만들면서 막 스트레스 이런 거 만들면서 풀어요. 아, 육십일 년생. 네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스킬 처음에 시작할 때는 스킬로 시작하시면 돼요. 스킬로 시작하시면 되고 스킬로 시작하셔도 되는데 거기다가 뭐를 입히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스킬 강의를 하더라도 뭐를 입히자 거기다가? 저기 지금 무슨 띠인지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저는 쥐띠예요, 쥐띠. <laughs> 네. 네. 자, 스킬 강의를 하더라도 거기다 뭐를 입혀야 돼요? 그쵸, 그쵸. 스토리, 스토리. 같은 에버노트 강의를 강의하고 같은 쓰리피 바인더 강의하고 같은 싱크와이즈 강의를 하는데 사람들이 왜 저한테 오냐 이거예요. 스토리 때문이에요. 자, 베끼고 베끼고 베끼고. 자, 채팅방에 남겨주세요. 베끼고 베끼고 베끼고. 자, 스킬 강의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거기다 스토리를 입혀야 되고요. 베끼고 베끼고 하면 안 돼. 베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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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베껴야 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메신저 사업을 하다 보면 나의 콘텐츠를 그대로 베껴서 하는 다른 메신저들 만나게 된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베껴가지고 다른 데 가서 하면 되는데 베껴가지고 제 방에서 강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에버노트 강의를 하는데 십팔만 원에 강의를 했거든요. 오프라인 강의할 때. 제 피피티를 가지고 강의를 하는데 삼만 원에 강의합니다 하면서 제 방에서 공지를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상도는 지켜야지 적어도. 그쵸? 안, 안 그래요? 네? 콘텐츠는 따라할 수 있지만 스토리는 따라할 수 없다. 나만의 스토리를 입혀야만 한다. 나만의 이야기로 나의 상품을 포장해야 한다. 포장하셔야 돼요. 에버노트를 교육하는 사람도 많고 쓰리피 바인더를 교육하는 강사도 많다. 하지만 고교 중퇴 배달부에서 디지로그, 디지털과 아날로그. 그러니까 저는 융합을 시킨 거예요. 에버노트의 좋은 점, 쓰리피 바인더의 좋은 점. 지금은 에버노트보다 노션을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노션의 좋은 점, 에버노트의 좋은 점, 그 다음에 싱크와이즈까지. 제가 생각했을 때 딱 요거 세 가지만 쓰면은 끝나요. 에버, 아, 노션, 쓰리피 바인더, 싱크와이즈. 그래서 요것도 one day 수업을 만들 거예요. one day 수업. 그래서 그 지금 케이트 학원 저희 평생회원분들은 지금 그거 하고 있거든요. 저 얼마 전에 경기도에서 했고 오월 십오일 날은 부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평생회원 대상으로만 하고 있어요, 우선은. 그리고 유월 평생회원 되시는 게 돈 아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유월 오일 날 합니다. 유월 오일 날 중개사입니다. 케이트 원장님 부산에 오세요. <laughs> 베끼는 것이 두렵다면 따라올 수 없는 속도로 신제품을 만든다. 저는 이거예요, 이거. 사람들이 하도 베끼니까 제가 조금 약간 방법을 바꿨어. 신제품을 더 빨리 만들어. <laughs> 만들고 또 새로운 걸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렵다면 따라할 수 없는 스토리를 만들자. 이거는 사실 어려울 수 있어요. 속도를 높이는 거. 저는 이걸 처음부터 이렇게 속도가 빨랐을까요? 저는 강의 들으면서 강의 교재 만들고 다음날 강의를 한다니까요. 제가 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실제 사례를. 제가 작년에 저걸 했거든요. 작년 시월에 케이트 학원에서, 케이트 원장님 학원에서 저걸 했어요. 세미나를 들었어요. 트랜스노에다가 수업을 들으면서 정리를 했어요. 저는 수업을 들으면서 강의 자료를 만듭니다. 미국에서 세미나 때 삼 일에 오백만 원이었어요. 이 강의 자료로 해서 이거 소책자 무료 나눠드리고 요거 강의했어요. 요거 강의해서 영상 찍어서 이거 만 원에 판매했어요. 네. 생각보다 많이 팔려가지고 오백만 원 이상 벌었어요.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오늘 이거 지금 하는 게 요거 따라한 거예요. 러셀, 러셀 브랜슨. 이 사람이 마케팅 천재인데 이 사람이 얘기하죠. 파는 것은 파는 것이 섬기는 것이다. 채팅방에 한 번 더 남겨주세요. 밤새 춤추면서 노래하면서 이 세미나에 참여한 거예요. 전 세계 이만 명 넘는 사람들이 참여한 거예요. 줌으로 이렇게. 이 사람 강의 듣고서 <clears throat> 이걸 배운 거예요. 단계별 마케팅. 첫째, 고객들, 어, 여러분의 고객들을 위해서 프레임워크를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프레임워크를 만든 거예요. 지금 이걸 만든 거예요. 다섯 단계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단계, 이렇게 손으로 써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다음에 단계를 만들 때 추천드리는 책은 리스트의 힘, 그다음에 프레임워크라는 책이 있습니다. 프레임워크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한 다섯 단계 이렇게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상품을. 그럼 한소희 선생님은 뭐 홈페이지, 뭐, 뭐 무슨 땡땡땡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한 오 단계 이렇게 만들라는 거예요. 프레임워크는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다면 책의 목차로 사용하면 된다. 이 두 번째, 프레임워크를 제품으로 만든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세 번째, 깔때, 깔때기를 만든다. 인터넷 판매.
그 다음에 비밀은 가치 사다리. 비밀, 누가 나의 고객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가. 오 번. 이거 되게 중요해요. 나의 고객을, 이건 제가 뒤에서 설명할 건데, 나의 고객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사람. 내 고객이 모여있는 카페가 있어요. 그럼 그 카페의 주인장을 만나는 거예요. 내 고객이 모여있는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는 리더가 있어요. 그럼 그 리더를 만나는 거예요. 연락을 하는 거예요. 내 고객을 누가 이미 보유하고 있나. 이 사람이 또 마지막에 얘기하는 게, 여러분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다. 채팅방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다. 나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다. 서비스를 제공하고 나의 지식 서비스를 제공하고 돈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강의가 끝나면요, 이 사람이 그 토니 로빈스랑 같이 강의하는 사람이고, 토니 로빈스와 딘 이렇게 둘이 하고 계속 이렇게 강사들이 바뀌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듣고서 와가지고 아까 그걸 만든 거예요. 그 프로그램을 만든 거예요. 나는 메신저다 만든 거예요. 그 사람들 계속 그 시간대마다 밤새 강의 이거 해서 이거 영상 찍어서 판매했는데 이걸로 오백만 원 넘게 벌었다니까요. 강의 때 수업 내용 정리한 걸로 이때 브랜드 버처드도 왔었어요. 다 연합하는 거예요. 연합. 해외는 이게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브랜드 버처드 세미나에는요, 토니 로빈스가 와요. 토니 로빈스 세미나에는 브랜드 버처드가 오는 거예요. 연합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연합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지? 그걸 먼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케이트 원장님, 카메라 켜기 힘드시면 마이크만 켜주실 수 있으세요? 아, 카메라 안 켜셔도 돼. 목소리만. 예.
네네네.
어. 아, 지금 뭐야, 듣고 계시잖아요. 좀 도움이 되세요?
네. 너무 좋아요.
이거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 강사님은 돈 많이 내서 돈 많이 강의 많이 듣잖아요.
네.
강사님 생각에 요거 가치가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강사님 생각에.
아, 삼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너무 짜다.
원데이 코치 삼십육만 원 하면 제가 바로 결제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네네. 아, one day clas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 이걸 막 사 주 과정, 오 주 과정, 뭐 팔 주 과정, 십이 주 과정 이렇게 할 수 있는데 one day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one day로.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해서 one day로 이걸 계속 하는 거야. 디테일하게. 그리고 거기다 코칭, 일 대일 코칭 넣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챌린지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케이토님이 삼십육만 원이라고 하니까 난 한 오십만 원 받으려고 했는데 <laughs> 베끼고 베끼고 베끼고. 나만의 스토리를 입혀야 한다, 한다. 나만의 이야기로 나의 상품을 포장해야 된다. 자, 보세요. 스토리는 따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스토리는. 나의 이야기는 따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스킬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지만 나의 상품, 아, 나의 스토리, 나의 경험은 아무도 못 따라합니다. 경험, 나의 스토리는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에버노트를 교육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디지로그 강의를 통해서 오 년 만에 수입이 열 배가 된 거예요. 성과도 중요합니다. 근데 성과보다 저는 먼저 스토리가 먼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스토리를 만드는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 연대표, 연혁표. 내가 한 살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정리해 보세요. 인생은 롤러코스터다. 채팅만 남겨주세요. 이 책 너무 좋아요. 무기가 되는 스토리. 이 책을 참고해서 내 인생에 있어서 잘 됐던 이야기보다는 힘들었던 이야기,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저는 강의하기 위해서, 제 스토리는 그거예요. 강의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돈을 쓰고 너무 많은 시간을 썼어요. 모집을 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모집하는지 몰라가지고 계속 마케팅 교육 다니면서 사기도 많이 당하고 돈도 많이 쓰고 책 쓰기 수업 다니면서 사기도 많이 당하고 돈도 많이 날리고. 그래서 아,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을 저렴한 비용으로 돕자. 그래서 메신저를 위한 공부방을 만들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나눠주기 위해서 노력한 거예요. 괜찮나요? 이게 저의 스토리예요. 자, 음, 여기서 콘텐츠는 철저히 고객 중심이 되어야 한다. 고객이 필요로 하는 제품을 제공해야지 내가 주고 싶은 콘텐츠가 되어서는 안 된다. 내가 노션을 잘 쓰는 것과, 저는 이거예요. 강사들이 나는 잘 써. 나는 컴퓨터를 잘해. 나는 노션을 잘해. 나는 마케팅을 잘해. 근데 저는 더 중요한 게 내 고객이 마케팅을 잘하게끔 도와주는 거. 내가 노션을 잘 쓰는 것과 내 고객이 노션을 잘 쓰게 도와주는 건 다르다는 거죠. 내가 노션을 잘 쓰는 것과 상대가 노션을 잘 쓰게 해주는 것은 다르다.
나는 후자가 되고 싶다. 내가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가 잘되게 세워주는 사람이 되기 위해 지금도 끊임없이 배우고 공부한다. 제가 그냥 강의할 수 있지만 강의할 수 있는 사람들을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을 무대를 만들어서 세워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고객들과 일 대일 소통을 많이 해야 된다. 왜? 이렇게 단체 자리에서는 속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사람들이 좋은 얘기만 하거든요. 보여지는 얘기만 하거든요. 근데 일 대일로 만나면요, 속에 아팠던 이야기, 힘들었던 이야기, 진짜 어려운 이야기, 속, 속 이야기라는 거예요. 속 이야기. 일 대일로 만나면은. 갑자기 왜 먹지면 폭발해요. 갑자기 또. <laughs> 고객들은 알고 있다. 어떤 상품이 맛이 있는지, 어떤 상품이 별로인지. 근데 말을 안 할 뿐이죠. 떠나가는 게 더 무서운 거예요. 일 대일 만남을 통해 고객에게 질문한다. 왜 나를 찾아오셨어요? 여러분들 왜 저를 찾아오셨어요? 왜 이 강의 지금 스물, 육십일 분이 여러분들 왜 이 강의를 듣고 계세요 지금? 그럼 계속 질문, 왜가 중요해요. why가 중요해요. Reason, 이유가 없으면요 지속하기 힘듭니다. 강의 듣고 내게 안 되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왜 이 강의를 지금 이 시간에 그냥 가서 주무셔도 되잖아요. 피곤하잖아요. 내일도 일이 있을 텐데 그냥 공짜니까 듣는 거예요. 왜 박형근 코치 공부방에서 맨날 카톡 올라오고 몇백 개씩 올라오잖아요. 왜 안 나가고 계세요? 왜 박형근 코치, 예? 난 왜 함께 하려고 하시냐고요. 다시 재도약하기 위해서 랜선 회초리 듣고 정신 차리려고 오늘 듣고 계세요 여러분들? 채팅방에 남겨보세요. 이유가 중요하다니까요. 나만의 이유. 제가 요즘에 진짜 얘기 많이 듣는 게 결이 다르대요. 나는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결이 다르대. 이 이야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나누는 사람이 되려고, 메신저가 되기 위해서 왜 나를 찾아왔는지 물어보세요. 내 고객한테 물어보세요. 왜 이 교육을 드리려고 하는지 고객한테 물어보세요. 저는 딱 이야기 듣고 평생회원도 삼백만 원이다. 결제하면 삼백만 원 돈, 돈 들어온 거잖아요. 저는 딱 들어보고 선생님 하지 마세요 해요. 그냥 하지 마세요. 하려는 사람을 도와줘야죠. 메신저 사업은요, 딱 말씀드릴게요. 당장의 성과가 나지 않습니다. 하루 이틀 해가지고 뭐 몇 달 해가지고 당장 이렇게 해서 시간이 걸린다고요. 최소 삼 년 이상이 걸려요. 제가 해보니까 빨라야 일 년이에요. 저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당장 메신저가 돼, 당장 이거 하면은 돈 벌 것 같으니까 하는 거예요. 전 딱 말씀드려요. 하시지 마세요, 선생님. 당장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단계가 있다는 거죠. 전 십 년 동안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가 빨라진 거죠. 씨를 먼저 뿌려야 되는데 사람들은 열매부터 따고 싶은 거예요. 과정은 겪고 싶지 않고 성과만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결과, 화려한 결과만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과정이 필요하다고요. 강의하면서 욕도 먹고 환불도 해주고.